안녕하세요. 오늘은 지방이식을 앞둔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내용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보통은 아랫배나 허벅지에서 하는데요. 나이가 있으신 분들, 아기를 출산한 경험이 있으신 분들은 아랫배가 충분하기 때문에 아랫배에서도 하고요. 어린 학생들이나 젊은 여성들 같은 경우에는 아랫배나 허벅지 두 곳에서 많이 채취합니다. 따로 다이어트는 하실 필요가 없어요. 본인이 하시고 싶으시면 수술 전에는 하셔도 되는데요. 수술 후에는 다이어트를 좀 안 하시는 게, 생착될 때까지 두세 달 정도는 다이어트 하지 마시고요. 오히려 잘 드시는 게 생착률을 높이는 방법이에요. 흉터는 개인차가 좀 많아요. 체질에 따라서 생기시는 분들도 있고 거의 안 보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그래서 저희 병원에서는 좀 최대한 흉터가 안 생기도록 안 보이는 곳에 채취를 하고 있습니다. 2차 지방이식은 보통 1차를 한 후에 2개월에서 3개월 정도에 많이 하시는데요. 1차를 하고 한 달까지는 아직 좀 붓기가 남아있어서 제대로 어디가 생착되고 어디가 좀 빠졌는지 알지 못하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한 2달에서 3개월 정도가 가장 적합하다고 생각합니다. 우선은 둘 중에 하나를 한다면 당연히 생지방이 훨씬 좋아요. 냉동지방도 충분히 효과가 있기 때문에 보통은 이제 영하 18도 이하에서 보관을 하고 4에서 6개월 이내에 2차, 3차까지 다 마무리하라고 돼 있어요. 근데 우리가 정말 fresh fat을 넣어야 된다 하는 부분은 이제 눈꺼풀 같은 데는 아주 적은 양이 들어가는데 좀 오래된 지방이 되면 오일이 쌓이면서 눈꺼풀에 이제 지장을 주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생지방을 빼서 하시는 게 좋아요. 오늘은 지방이식의 모든 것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궁금증이 좀 해결되셨나요? 오늘 내용이 좋았다면 좋아요, 구독 잊지 마시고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